일반적으로 다수의 사람들이, 특히나 취업준비생들의 경우에는 고스펙일수록 훨씬 더 취업 전선에서 취업 가능성이 높다, 우위를 선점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정 부분 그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기업은 스펙이 좋은 뛰어난 능력을 가진 지원자들을 원하겠죠. 하지만 고스펙이 너무 과도한, 너무 훌륭해 보이는 그런 스펙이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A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신입사원 모집을 하고 있고요. 거기서 서류 거르고 인적성 거르고 일 차 면접을 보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 명이 있는데 일 순위를 받은 지원자는 오히려 이러한 지원자고요. 이 지원자는 다섯 명 중 삼 순위를 받았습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해당 지원자는 서울대를 나왔고요. 완벽한 어학 성적과 학점도 높고 여러 가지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격증들도 있어요. 이 지원자는 인서울에서 그렇게 크, 높은 하이 클래스의 학교라고는 할 수 없고 토익도 구백 대 초반으로 해외 영업 지원자라고 쳤을 때는 정말 그냥 기본이죠. 그 다음에 학점도 뭐 적당합니다. 삼 점대 후반. 그 다음에 몇 가지 경험들이 있는. 그런데 왜 이 지원자가 더 일 순위로 뽑혔을까요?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중고 신입으로 지원했어요. 그 다음에 생신입입니다. 근데 우선순위가 일 차 면접을 보고 나서 실무진들의 경우에는 이 생신입을 뽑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회사마다 인사 시스템이 다르겠죠. 뽑는 그런 절차나 세부 내용은 다르지만 어떤 회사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면접을 보고 평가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학교, 학점, 어학성적, 자격증, 소위 말해서 일반적으로 스펙이라 부르는 부분들을 다 checking을 합니다. 항목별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일 차 면접을 봤을 경우에는 면접관의 리뷰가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별의별 내용들이 많죠. 이 친구는 성향이 어때 보인다, 받은 인상, 외모 이런 거는 대놓고 쓰지 못합니다. 성별, 하지만 분명히 면접 당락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영향을 많이 줍니다. 발표력도 있겠죠. 면접 때 어땠는지 논리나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A 지원자가 아까 말했던 고스펙이고요. B 지원자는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약간 저스펙입니다. 그런데 실무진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지원자가 너무나 스펙이 높을 경우에는 오히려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릴까요? 만약에 초일류 회사라고 합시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초일류 회사라고 불리우는 기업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 다음에 초일류 회사를 다닌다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를 뽑는 실무진, 예를 들어서 대리나 과장은 스펙이 좋을 수도 있지만 그 위에 차장이나 부장급들은 스펙이 점점 더 고스펙화가 되고 있잖아요. 이분들은 여기에 있을 때 회사를 입사한 분들입니다. 그러면서 회사와 함께 성장을 했죠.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도 대단하지만 이분들이 봤을 때 생각하는 그런 회사의 수준과 그 다음에 지원자들을 봤을 때 그 수준은 약간 갭이 있을 수도 있겠죠. 소위 말해서 야, 쟤는 너무 잘났다. 쟤 왜 여기 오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이 회사 생활을 몇십 년 동안 해보면서 물론 엄청난 보람을 느끼시고 성취감을 느끼실 수도 있지만 결국 거기서 고만고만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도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그분들이 봤을 때 이 친구가 이렇게 높은 스펙이 온다면 우리 회사에 실망하고 금방 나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실무진들의 경우에는 정말 오래오래 다닐 수 있는 뚝심 있고 맷집 있는 신입사원을 간절히 원할 겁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워낙 사원 대리급들의 이탈이 심하기 때문에 안 심한 곳도 있겠지만 어, 심한 곳이 훨씬 더 많겠죠. 따라서 이분들의 걱정은 이거예요. 얘가 그렇게 잘나고 그렇게 일류일 필요까지는 없다. 기본적인 거 괜찮은 거 맞추면 이 친구 얼마나 간절한가. 그 부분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 부분을 정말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이라는 거죠. 그럴 경우에 이 친구가 만약에 면접을 봤을 때 너무 자기가 잘난 티를 좀이라 낸다? 그럴 경우에는 혹은 너무 주관이 뚜렷해 보인다 하면은 여기에 이제 리뷰가 안 좋게 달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좋은 평가로 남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스펙은 조금 낮지만 이 친구는 엄청 간절해 보이고 이쪽으로 많이 준비를 해온 것 같고 뭐 이런 내용을 쓴다면 여기서 일단 점수를 더 딸 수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중고신입, 생신입이 있어요. 모 A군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중고신입입니다. 중고신입으로 가서 A라는 회사에 있다가 B라는 회사로 지원을 한 거죠. 왜냐? 이 친구가 생각했을 때는 B라는 회사가 실질적으로 어, 일을 다녀보니 B라는 회사를 아직 다니진 않았지만 여기보단 괜찮은 것 같다라는 판단을 내리게 된 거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A라는 이 그룹 자체가 B라는 그룹보다 크다면 B라는 회사를 다니는 실무진들은 면접 점수가 너무 좋고 정말 잘 봤어도 야, 왜 이렇게 잘하지? 그리고 얘 왜 우리한테 오려고 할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봉급이 여기가 더 높아도 말이죠. A라는 회사가 우리보다 더 크기 때문에, 더 이 그룹 전체가 크기 때문에, 대기업이기 때문에 야, 우리 여기서 다니는 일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여기 와서 우리 시스템 이런 거 보면은 실망하지 않을까? 그럼 또 그냥 나갈 것 같은데.
물론 이런 얘기를 면접 리뷰에다가 상세하게 적나라하게 드러낼 수는 없겠지만 결국 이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를 고르는 데 있어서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이 상당히 많이 반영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러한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야, 고스펙이면 그러면 더 별로라는 거야? 그건 아닙니다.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말 뻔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case by case입니다. 왜냐? 실무진들이 좋게 봐서 올라가도 임원은 뭐 예를 들어서 야, 결국 그 스펙 좋은 놈 뽑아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실무진들의 평가를 어느 정도 많이 반영한 임원일 경우에는 일 차 면접 결과가 상당히 중요하게 반영되어서 대체적으로 같은 흐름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건 정말 case by case입니다. 따라서 결론은 첫 번째, 면까몰이라고 하죠. 정말 면까몰입니다. 특히나 음, 저를 비롯한 저의 주변, 뭐 예를 들어서 직장 동기들 혹은 이미 취업을 한 여러 친구들, 아는 지인들이 봤을 때 일 차 면접은 이건 실력이다. 이건 어느 정도 면접을 잘 보는 애들이 계속 붙는다. 그러나 이 차는 이건 정말 이제 운이 정말 많이 작용한다 라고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운이 정말 중요하다. 그날의 임원의 상태, 어떤 임원을 만나는가, 그 사람 기분이 어떤가, 뭐에 초점을 두는 사람인가에 따라서 정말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아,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건 아닙니다. 고스펙일 경우에는 내가 이 회사에 왜 왔는지에 대한 그 다음에 태도적인 측면, 특히나 태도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너무 건방져 보이지 않게 정말 신입답게, 혹은 중고 신입일 경우에는 이 회사에 왜 내가 꼭 와야 되는지, 왜냐면 오해할 수 있거든요. 쟤 그냥 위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쟤 그냥 음 이게 아니라 저 정말 이 회사에 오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걸 좀 더 강력하게 피력할 필요가 있죠. 반대의 경우 내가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스펙이 좀 모자란 것 같다? 그러면 좀 더 간절한 이 간절함을 보여주고 태도적인 측면에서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엄청 겸손하면서도 좀 더 열정적이고 뚝심이 있어 보이는 그러한 이미지를 최대한 심어주고 나를 각인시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그 다음에는 진인사, 대천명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최대한 준비할 수 있을 만큼 준비하고 그 다음에는 어, 결과를 받아들이자. 이러한 마인드 세팅을 하신 다음에 이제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